고양이들은 쥐를 먹기 위해 사람의 근처로 오게 되었고 사람들은 고양이를 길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고양이는 동서양에서 풍요로움의 상징이었지만 중세 마녀의 동반자로 불려 쫓겨나게 됩니다. 하지만 십팔 세기 이후 다시 인간들의 반려동물로 회복했습니다.
고양이는 하루 열여섯 시간, 일생의 육십 퍼센트를 잠으로 보냅니다. 고양이의 혀에는 다른 동물과는 다른 갈퀴 모양의 미뢰가 있습니다. 고양이는 자신의 존재를 숨기기 위해 항상 청결을 유지합니다. 고양이 세수와 그루밍이 바로 그 예입니다. 그루밍을 할 때는 갈퀴 모양의 미뢰 덕분에 털 깊숙한 곳까지 손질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물을 먹을 땐 혀를 국자 모양으로 만들어 물을 떠 먹습니다. 고양이가 그르릉 소리를 내는 이유는 젖을 빨 때 내는 소리인데 이 습관이 커서도 나타나 기분 좋을 때 이런 소리를 냅니다. 고양이가 꾹꾹이를 하는 이유는 젖을 빨 때 젖이 잘 나오게 하기 위한 것이 커서도 기분이 좋을 때 이 행동을 합니다.
고양이는 자신보다 큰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좁고 어두운 곳에 숨습니다.
고양이는 원래 육식을 하는 동물인데 가끔 풀을 먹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풀을 먹는 이유는 그루밍하여 먹은 털을 풀의 섬유질과 함께 토해내기 위한 것입니다. 고양이는 발바닥에 신경이 많기 때문에 발을 만지는 것에 민감합니다. 고양이는 곤충, 새, 설치류와 같은 작은 동물을 먹기 때문에 그에 알맞게 재빠른 몸놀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양이는 꼬리로 자신의 의사와 감정을 표현하는데 방금 한 행동은 조금 짜증이 났거나 생각에 잠겼을 때인데 제 생각으로는 생각에 잠겼을 때인 것 같습니다. 자신의 영역을 표시하거나 발톱의 각질을 벗기거나 흥분했을 때 안정을 찾기 위해서 기둥이나 나무에 스크래치를 합니다.
야생의 고양이는 쥐, 작은 조류, 개구리, 곤충 등을 주식으로 먹습니다. 작고 빠른 동물을 잡아먹기 때문에 고양이는 미세한 움직임도 잘 알아차리도록 발달했습니다. 이처럼 장난감에 민첩하게 반응하고 집중하는 모습은 야생에서의 사냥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들으셨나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It's okay. I don't know what that means. What does that mean, Lola? What, what does she say? What does it sound like? What does it sound like? What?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벽을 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행동은 야생에서 포식자를 피할 때 나무를 타던 습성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행동은 고양이가 놀랐을 때 주로 보인다고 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